안녕하세요. jcn 건강플러스의 이소연입니다. 현대인들의 대표적인 만성질환 중 하나가 바로 소화불량입니다. 많은 분들이 스트레스나 과식 또 불규칙한 식생활 때문에 소화불량에 시달리기도 하는데요. 이런 소화불량은 한 번 발생하면 습관처럼 만성으로 이어지기 쉽고 또 위험한 신호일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치료와 관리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오늘 jcn 건강플러스에서 현대인에게 빈번하게 나타나는 소화불량의 원인과 또 치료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윌병원의 윤철 원장님과 함께합니다. 현대인들 중 만성질환처럼 소화불량을 겪는 분들이 많다고 하죠. 한 달에 한두 번씩 소화가 안 되는 분부터 또 자주 복통이 있거나 명치가 답답하다 이렇게 증상을 호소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원장님, 의학적으로는 소화불량을 어떻게 정의 내리고 있나요?
예, 소화불량은 저희들이 외래를 보게 되면 이제 환자분들이 진료를 할 때 가장 많이 호소하는 증상 중에 하나가 이제 소화불량입니다. 소화불량은 이제 우리 소화와 관련된 장기들이 이제 질환이 있을 때 여러 가지 증상이 생길 수 있는데, 이런 증상들을 총칭하는 용어인데요. 이제 환자분들마다 이제 같은 증상을 두고도 다른 표현을 좀 하실 수도 있고, 또 증상이 아주 다양하기 때문에 저희 치료하는 입장에서는 소화불량을 일으키는 이제 원인을 찾는 것이 이제 환자들의 이제 그 진료와 이제 치료에 이제 가장 중요한 요소로 이제 생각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네, 이 내과를 내원하시는 환자분들 중에서 소화불량으로 내원하는 사람이 또 가장 많다고 하니까 새삼스럽기도 한데요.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면 또 내원을 해보는 게 좋을까요?
예, 소화불량은 이제 소화와 관련돼 있는 장기들, 즉 뭐 식도나 위, 소장, 뭐 간, 쓸개, 췌장 등 여러 가지 이제 질환이 발생되면 여기에 관련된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는데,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이제 속이 쓰리다든지 더부룩하다든지 명치 쪽이 아프다든지 뭐 구토, 구역, 뭐 안 그러면 체한다든지 여러 가지 관련된 증상을 호소하게 됩니다.
네, 말씀해주신 증상을 좀 들어보면 누구나 한 번쯤은 경험을 해봤을 것 같습니다. 원장님, 이런 소화불량이 왜 생기는 걸까요?
예, 소화불량을 일단은 이해를 하려면 이제 소화와 관련돼 있는 우리 이제 일반적인 소화 이제가 되는 경로를 이제 알고 계시면 되는데, 이제 먼저 음식물을 우리가 경구로 섭취하게 되면 이제 치아로 이제 저작 운동을 해가지고 음식물을 잘게 부수고 이 음식물이 식도로 내려가게 되겠죠. 또 식도에서는 이제 연동 운동을 통해서 이제 위로 내려가게 됩니다. 위에서는 이제 음식물과 이제 위산이 섞이게 되고 이제 이 섞인 내용물들이 이제 십이지장으로 내려가게 되는데, 십이지장에서는 이제 담즙과 췌장액이 나오게 되어 이제 음식물이 섞이게 됩니다. 그럼 이런 섞인 음식물들은 이제 소장으로 결국 궁극적으로 내려서 이제 분해가 되고 영양 이제 섭취가 일어나게 되는데요. 이러한 과정에서 이제 어느 한 부분이라도 문제가 생기게 되면 소화불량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아, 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소화되는 과정이 그렇게 간단하지만은 않네요. 자, 과정 중에 어느 한 곳에 문제가 생기면 소화불량이 올 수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증상 중에 두통이 심하게 찾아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소화가 안 될 때 이렇게 두통이 생기는 이유는 또 뭔가요?
일단 소화불량이 생기게 되면 이제 위장관 운동이 저하되고 이제 복부 불편감이 생기겠죠. 근데 이 위장관 이 감각신경이라죠. 이런 것들은 이제 주로 자율신경계에 의해서 조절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위장 쪽에 생긴 불편감이 이제 머리 쪽으로 자율신경을 통해서 올라가게 되면 2차적으로 두통이라든지 어지러움이라든지 가슴 답답함을 호소하게 됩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데 사실 소화불량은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없어지기도 하고 또 흔하게 발생하기 때문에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데요. 이 소화불량을 오래 방치하거나 또 치료하지 않았을 때 위험할 수도 있다고요.
예, 뭐 일시적인 소화불량 자체는 큰 문제가 되지는 않겠지만 반복적으로 이제 지속적으로 이제 소화불량이 호소하게 되면 일단 먼저 당장 나타나는 게 이제 영양 섭취가 제대로 안 되고 이제 계속 복부 복통이라든지 속쓰림과 이제 더부룩함이 계속 지속되게 되면 삶의 질 자체가 이제 현저하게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가벼운 소화불량 증상으로 가볍게 여기고 이제 방치하는 것은 이제 위염, 위궤양이나 또 다른 질환들을 불러올 수가 있어서 주의가 필요하게 됩니다. 평소 이제 위에 불편함을 자주 느끼시는 분들은 이러한 소화불량을 의심하고 정확한 진단을 받아서 대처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순한 소화불량인 줄 알았다가 큰 병까지 얻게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까 제때 치료가 꼭 필요할 것 같은데요. 자, 소화불량 중에서도 기능성 소화불량과 또 다른 질환의 2차적인 증상으로 생기는 경우로 나뉜다고 하는데 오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장님, 일단 우리가 흔히 겪는 소화불량을 기능성 소화불량이라고 들었는데요. 정확히 어떤 건가요?
말 그대로 이제 기능성 소화불량은 일단은 어떤 기질적인 병변, 구조적인 병변이 아니고 이제 기능에 이상이 있어가지고 생기는 소화불량을 기능성 소화불량이랍니다. 과거에 이제 신경성 위염이라고 흔히 불렸던 질환인데 최근에는 이 신경성 위염이라고 부르지 않고 기능성 소화불량이라는 진단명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 기능성 소화불량은 전체 소화불량 환자의 비교적 한 40에서 한 50%가 해당될 정도로 비교적 흔한 질환으로 알려져 있고요. 보통 세 가지 타입이 있는데, 첫 번째 속이 더부룩한 걸 주로 호소하시는 분, 두 번째로 이제 속이 주로 쓰린 걸 호소하시는 분, 세 번째로 이제 명치 쪽에 통증을 주로 호소하시는 분들이 이 세 가지 타입의 유형에 해당이 됩니다.
네, 그럼 기능성 소화불량의 원인은 뭔가요?
크게 이제 세 가지를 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제 위산 분비가 많이 증가되는 경우, 둘째로 이제 또 위 운동에 이상이 있는 경우, 셋째로 이제 우리 위의 내장 과민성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위가 예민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남들은 뭐 10이라는 자극을 가해야만 이제 위가 좀 불편하신다면 이렇게 이제 기능성 소화불량이 있으시면 위가 예민하시기 때문에 한 뭐 3이나 4 조그만 자극에도 이제 불편함을 느낄 수가 있죠. 이런 세 가지 기능적인 원인을 이제 백그라운드에 기저에 깔고 있으시고, 요게 이제 사회 환경적인 요인들이죠. 뭐 스트레스라든지 음식 종류, 과식, 과음 이런 사회 환경적인 요소들이 이제 가미가 되게 되면 일단 기능성 소화불량이 이제 일어나게 되고, 교과서적으로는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뭐 스트레스를 안 받고 살 수는 없기 때문에 이제 이런 기능성 소화불량은 이제 완치가 되는 질환은 아니고 이제 조절하는 질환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이 기능성 소화불량은 어떻게 치료가 진행이 되죠?
일단 기능성 소화불량은 일단 저희 이제 병원에서 해주는 치료는 약물 치료 요법이 일단 뭐 증상을 완화시키는 데는 유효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증상을 개선시키는 이제 제산제라든지 위산 분비 억제제, 운동 기능 항진제 등을 보통을 처방하게 되는데, 이런 약물 치료도 중요하지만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기능성 소화불량을 악화시키는 요인들이 보통 이제 생활 습관에 의해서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뭐 스트레스라든지 뭐 과식을 한다든지 음식물 종류, 그리고 이제 급하게 먹는다든지 이런 생활 습관을 교정을 해주게 되면 훨씬 더 이제 병원에 적게 내원하고 이제 재발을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소화불량 증상을 또 너무 쉽게 또 단순하게 생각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소화불량 같은 증상을 보이는 다른 질환이 있다고요?
예, 그래서 소위 말해서 이제 1차적인 소화불량이 아니고 2차적인 소화불량이라고 이제 말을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보통 소화불량이라면 보통 환자분들이 위에 문제가 있다고 먼저 생각을 하고 내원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대부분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간염이 있어도 이제 소화불량이 있을 수도 있고, 뭐 담석증, 담낭에 이제 돌이 있어도 소화가 안 될 수도 있고, 췌장염이라든지 췌장암이 있어도 이제 소화가 안 될 수도 있고, 또 갑상선 관련된 질환, 뭐 기능 항진증이 됐던 기능 저하증이 있는 경우에도 2차적으로 이렇게 소화불량이 나타날 수 있는 질환들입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소화불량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위내시경을 이제 가장 먼저 시행하시는 게 좋고, 위내시경을 하고서도 특별한 이상이 없는데도 소화불량 증상이 지속이 된다면 간, 췌담도 뭐 갑상선 검사도 고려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살면서 소화불량 한번 겪어보지 않은 사람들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가진단도 많이 하고 민간요법도 참 많은데요. 그만큼 잘못된 상식도 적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Q&A 시간에서 잘못된 상식을 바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유독 날씨가 추우면 소화가 되지 않는다라고 느끼는 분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기온과 소화불량 관계가 좀 있는 건가요?
예, 아무래도 날이 추워지게 되면 이제 혈류량 자체가 줄어들게 돼서 이제 위장 기능이 조금 저하될 수가 있고, 또 낮은 온도 자체가 우리 자율신경계에 영향을 주어서 이제 소화불량 증상을 생기게 할 수 있습니다. 또 추위 자체가 우리가 아무래도 이제 겨울철에는 외출을 잘 안 하고 실내 활동만 일단 하는 거기 때문에 활동량 자체도 이제 현저하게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소화불량의 원인이 될 수도 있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또 나이가 들수록 소화불량이 자주 걸린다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노화와 소화불량은 관련이 좀 있습니까?
예, 보통 통상적으로 나이가 들면 이제 소화가 이제 기능적으로 약해지기 때문에 이제 소화불량이 자주 걸린다고 이제 생각을 많이 하시지만, 최근에는 이제 불규칙하고 이제 서구화된 식습관이나 뭐 스트레스 등으로 인해서 젊은 사람들도 이제 소화불량을 많이 호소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소화불량에 있어가지고 나이 자체가 뭐 고령이라든지 젊은 사람이 이렇게 구분하는 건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질문입니다. 소화제를 자주 먹으면 장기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해서 소화불량이 생긴다라고도 하는데 이건 맞는 말인가요?
예, 일단 소화제는 이제 통상적으로 소화가 잘 되지 않아서 발생된 증상을 완화해주는 이제 보조적인 역할을 하는 약입니다. 따라서 소화제를 뭐 자주 먹는다고 해서 이 소화제 자체가 소화장애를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네, 그럼 소화제와 관련된 질문 한 가지 더 드려볼게요. 소화제를 자주 먹으면 내성이 생긴다라는 말이 있거든요. 이건 사실인가요?
예, 예전에 이제 아주 오래전에 나왔던 소화제들은 뭐 내성을 생기는 경우가 있었지만 최근에는 이제 그런 소화제의 사용 자체가 줄어들면서 내성은 조금 이렇게 요새 문제는 되지 않고 있고, 통상적으로 이제 소화제를 자주 쓰게 되면 이제 내성에서 분비하는 기능이 떨어져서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실제로는 뭐 이런 내성하고는 크게 상관이 없다고 알려져 있고, 문제되는 거는 이제 이런 소화제가 이제 일반 의약품인 만큼 자칫 이제 남용되거나 그러면 일단 소화불량이 아니죠 오용될 가능성이 있고, 또 약이라는 점에서 그래서 또 이제 또 기저 실제로 이제 소화제를 남용하게 되면서 실제로 이제 소화불량에 이제 기저 질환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위암이라든지 위궤양이 있는데 자꾸 이제 일반적인 소화제만 의존하게 되면 심각하게 이제 우리가 병을 놓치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 복용을 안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소화제 대신 탄산 음료를 먹는 건 어떤가요? 속이 더부룩할 때 꼭 탄산 음료를 챙겨 드시는 분들도 있는데 소화에 도움이 되긴 하는 건가요?
예, 탄산음료는 어차피 그게 이제 탄산이 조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제 드시게 되면 일시적으로 트림을 하면서 속이 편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는 있지만 이것은 그야말로 좀 일시적인 효과에 불과하고, 습관적으로 이제 탄산음료를 마시는 것은 안에 뭐 당분이라든지 다른 또 소화에 장애를 되는 그 성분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소화에는 별로 도움이 안 됩니다.
네, 소화제도 그렇고 탄산 음료도 그렇고 가급적 복용하지 않는 게 소화에는 오히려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원장님, 그리고 소화불량이 있으면 위 내시경을 자주 하는데요. 위 내시경은 꼭 해야 되는 건가요?
모든 소화불량이 있다고 내시경을 꼭 해야 되는 건 아니겠죠. 그렇지만 이제 반복적으로 되게 되고 뭐 또 일시적인 경우가 아니고 계속 지속적으로 소화불량이 있으면서 사회생활을 불편할 정도 호소하시는 경우에는 나이에 상관없이 꼭 기저질환을 찾기 위해서 한 번 정도는 내시경이 이제 필요하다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민간요법이 있습니다. 바로 체했을 때 손을 따는 건데요. 이게 정말 소화에 도움이 될까요?
예, 뭐 흔히들 알고 계신 민간요법으로 가벼운 이제 뭐 체한 증상이 있을 때라든지 이러면 이제 손가락을 바늘로 찔러 가지고 이제 피를 빼면 이제 좋아진다는 말을 많이 하시고 있죠. 그렇지만 이런 그렇게 소화불량을 개선시키다는 의학적인 근거는 크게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이런 행위 자체는 바늘로 찔러 가지고 이제 피를 나게 하는 행위 자체는 뭐 우리 피부 세균이라든지 또 면역력이 약한 분들이나 특히 어린아이 같은 경우에 이렇게 하게 되면 자칫 이제 세균 감염이라든지 이거에 의해서 또 2차적으로 패혈증이라든지 이런 다른 문제가 이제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이런 것을 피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특히 어린 아이에게는 더 조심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Q&A 마지막 질문입니다. 수면 내시경을 할 경우 마취제를 사용하기 때문에 건강에 해롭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사실인가요?
예, 우리가 이제 수면 내시경을 하게 되면 이제 약제는 크게 두 가지로 이제 진정제나 마취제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이제 기억력 약하던 건강에는 이제 의학적으로는 나쁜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이제 진정제로 쓰이는 미다졸람은 이제 투여하는 목적이 이제 약제 자체의 약리작용에 이제 단기간의 기억을 조금 이렇게 소실시키는 약리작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시경 하게 되면 이제 검사 한두 시간 정도, 검사 기간 동안이라든지 검사 후 한두 시간 정도 이제 불편한 기억은 일단 기억을 조금 사라지게 만듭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장기적인 이제 기억하고는 전혀 뭐 영향을 미친다고 의학적으로 알려져 있고, 그 일반인들 사이에서는 이러한 미다졸람이 뭐 치매를 유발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잘못 알려져 있는데 의학적인 근거는 전혀 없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원장님께서 앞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평소에 특별한 문제가 없는데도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분들을 보면 보통 생활 습관이 좋지 않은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원장님, 소화불량에 좋지 않은 습관들 어떤 게 있는지 좀 알려주시죠.
예, 이런 소화불량이 있으면 이제 보통 환경적인 요인들이 이제 소화불량에 영향을 많이 미치게 되는데요. 특히 이제 과식을 한다든지 시간이 없어가지고 너무 음식을 급하게 먹는다든지, 그리고 이제 음식 종류도 소화불량과 좀 연관성이 있을 수가 있는데, 뭐 기름기 많은 음식이라든지 밀가루 같은 것도 이제 개인차가 있지만 그런 소화불량을 좀 일으킨다고 알려져 있고, 또 스트레스, 그리고 자극적인 음식, 그리고 흡연, 음주 이런 것들이 이제 소화불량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식사는 소식이 좋고 뭐 소량씩 조금 적게 나누어 드시는 게 좋고, 그리고 스트레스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뭐 스트레스를 안 받을 수는 없기 때문에 최소화하기 위해서 운동이라든지 취미생활을 좀 해가지고 스트레스를 좀 발산을 좀 잘 시키시고, 적절한 이제 운동 습관을 일단은 해가지고 이제 장 운동을 조금 촉진시키게 되고, 이제 이러한 단기간으로 효과는 당장은 없어도 장기적으로 이런 이제 생활 습관을 교정을 하게 되면 이제 소화불량에 훨씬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에게 덧붙이고 싶은 당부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소화불량에 있어 가지고 이제 시청자분들에게 이제 제가 당부하고 싶은 거는, 실제로 외래를 보다 보면 이제 소화불량으로 찾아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은 위 자체만 문제가 있다고 찾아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소화불량이라는 거는 이제 꼭 위뿐만 아니고 이제 소화와 관련돼 있는 다른 장기, 간, 쓸개, 췌장, 그리고 갑상선 기능 등 이런 데 문제가 있어도 소화불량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꼭 장기적으로 소화불량을 느끼고 계신다든지 약을 먹어도 호전이 되지 않으시다면 꼭 이제 간 쓸개라든지 췌장 그리고 갑상선이라든지 2차적인 소화불량에 대해서도 꼭 평가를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오늘은 건강한 윌병원의 윤철 원장님과 함께 소화불량의 원인과 또 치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소화불량을 겪는 분들 중에 자신의 체질 탓으로 생각하고 방치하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사실 소화불량은 생활 습관과 식습관을 개선하는 것만으로도 훨씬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문의의 도움을 받으면서 관리한다면 재발 현상 없이 극복할 수 있으니까요. 불편하신 분들이 있다면 치료도 받으시고 건강한 생활 습관으로 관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jcn 건강플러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